자, 일단 <laughs> 아, 화장실 좀. 아, 오늘 할 게임은요, From the Darkness라는 게임인데 할로윈 기념으로 좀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니, 주인공은 근데 어디 정신 상태가 이상한 거야. 보통 이제 문이 이따구로 생겼으면 이걸 뭐 들어가고 싶어 해? 그러니까 하, 아우, 일단 가겠습니다. Let's go. 야, 무섭다. <laughs> 어, 잠깐만. <laughs> 문 있어. 이거 어떡해. 어, 야, 여기서 살면 안 될까? 숙식 제공 되나요? 그럼 나 여기서 살 수 있는데. Object 육십사 층. 대충 뭐 육십사 층을 가라는 것 같은데 조졌다. 이제 일 층이야. 오. 오! 어, 여기 불도 안 달았어. 그냥 이 아파트 개, 개똥통 아파트인가봐. 어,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어, 미치겠다. 가자. 쫄지마. 이 층. 아, 그냥 눈 감고 할까 그냥? 답답하죠. 그냥 가자. 그냥 가자. 그냥 가자. 가자. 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걸음 느려? 가자. 아, 어, 뭔 소리야. 보지마. 아, 뛰어 뛰어 뛰어. 의자 뭐지? 오, 가자. 아, 뭐야, 마, 어, 어, 오, 야, 잠깐만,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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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아니, 불이 사 층까지밖에. 자, 잠, 잠깐만, 소, 소리 좀 줄이자. 잠깐만. 오케이, 위에는 불 켜져 있어. 저기까지 가자. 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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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 오케이, 불 좋아, 불 좋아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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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땀, 땀 좀 잠깐만. <laughs> 너무 무서워. 야, 네가 그렇게 강해? 이 귀신이면 다야? 네 아파트에서 뭐해? 이 봉지 뭐야? 가까이 가면은 막 놀래킬라고? 봉지에서 갑자기 막 뭐 튀어나오려고? 그런 허접한 수로 날 놀래킬 수 있을 것 같아? 설마 열, 열, 열로 가라는 건 아니야. 일, 일단 무조건 열로 가라는 건 아니야. 무조건. 진짜로. 개발자가 양심이 있으면은 열로는 가라고 안 해. 육십삼, 육, 아, 여기네. 육십사. 여긴가 보다. 아, 물 한 번만. <laughs> 잠깐. 가까이 간다 막 문 열고 이러면은 나 진짜 화낸다. Oh shit, oh shit. 똑똑. 누구 있나요? 저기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이딴 데 살고 계세요? <laughs> 오, 오, 오! If you don't stop making noise at night. 오, 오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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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열쇠 어디서 났어? 아, 불 좀 켜고 살아라. 니들이 어둠의 자식이야. 뭐야? 오, 뭐야? 저, 저기요? 아니, 그래도 뭐가 보여야 갈 거 아니야. 이거 봐, 그냥 어둠이야. 뭘 보고 찾아가 도대체? 오, This apartment has long been. 아직 다 못 읽었는데. 이건가? No electricity.
아, 빤스런 하지마. 있어 빨리. 이제 착석. 아, 잠깐만. 나 이거 시청자 가만히 있을 때까지 안 움직여. <laughs> 가지마. 어디가? 가만히 있어. 어, 아, 이거 옷이구나. 아, 옷으로 사람 놀래키고 있어 그냥. 아니 진짜 어디로 가야 돼요? 절로 가면 되나? 나 잘 가고 있는 거 맞지? 뭐 어딘가 가고는 있어. 보여? 야, 나 어디 뭐 벽에 비비고 있었나 본데? <laughs> 아, 이거 안 올라가 이거. 아니 이거 뭐 어떡해. 아저씨! 열쇠 좀 줘봐 이거 열개. 아, 머리가 아프네. 얘는 왜 여길 꼭 굳이 밤에 온대? 내가 봤을 땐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긴 해. 아니 더 안 가죠. 아, 요, 아. 됐나? Pick up the family album and leave. 아, 뭐야, 불 켜졌네. 불킹. 나 발로란트 스트리머다. 나 바로 불킹. Oh, shit! 앨범을 이런 주방에 두진 않을 거란. 안녕하세요. <laughs> 왜 거기 계시지? 아, 문 왜 또 열려있냐. 아, 이거 어떻게 들어가요? 저기를 저기를 어떻게 들어가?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가자. 하나 둘 셋. 아니 그 뭐가 보여야 가지. 야 저기요. 오. 아, 아, 그냥 갈까? 상남자? 아, 가, 가, 몰라, 가. 아, 안, 안 가죠, 안 가죠, 안 가죠. 어, 막혀있어. 아, 살려줘. 니들도 무섭지? 어우, 쉣. 하나 둘 셋. <laughs> 하나 둘 셋. 행복했던 때를 생각해. 발로란트 초월자 갔을 때를 생각해. 오케이. 아, 더 행복한 기억이 필요해. 가자. 여기 뭐가 똥 뭐가 오, 자, 자자자자, 사람이잖아. 야, 사람이잖아. 가면 죽는 거 아니야? 게임 오버야. 아무것도 안 보였다고요? 어, 그래? 아니야, 사람 있잖아 여기에. 못 봤다고? 아, 그래? Too dark. 아, 설마 여기야? 어, 뭐야? 나가자. 어, 문 닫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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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닫아. 발전기? 맞네. 하, 아니 솔직히 무섭긴 했는데 점점 자신감이 붙고 있는 중이었거든? 근데 여기 불 꺼지니까 진짜 너무 무서워 지금. 가자. 가자!
자자자자자. 문 열리냐 이거? 아, 열리잖아. 왜 열려? 열리면 내가 가야 되는 곳이고 가야 되는 곳이면 귀신이 있을 텐데. 아, 나 진짜 너무 무서워. 그냥 갈까? 상남자로 가자. 불, 불 있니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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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불 있으면 뭐 아무것도 아니지. 귀신 나와보던가. 앨범 찾아요. 뭐 없는데? 이제 마지막으로 진짜 가고 싶지 않은 곳 하나만 남았는데, 여기 혹은, 아 뭐야, 여기도 있네? 여기 아까 닫혀. <laughs> 누가 대신 좀 해줘. 누가 내 컴퓨터 해킹해줘. 가자! 불. Missing part. 뭔 개소리야. 오, 열쇠. 어, 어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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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니? 어, 여기야? <laughs> 무서워. 문 열어보자고? 오! 야, 여기 아까 분명히 불 들어와 있었었는데? 불을 안 켰구나. <laughs> 여기도 안 움직여져. 그냥 어둠 속은 안 가지나봐. 남은 곳은 여긴데 여기도 안 가져. 지금 옆에 막 비비고 있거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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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진다? 어, 자, 왜, 왜, 왜 가지지? 잠깐만요. 왜, 왜, 왜 가지는 거야? 어둠이잖아. 우리 약속했잖아. 어둠은 안 가지는 걸로. <laughs> 우리 약속했잖아. 어둠은 안 가지는 걸로. 왜, 왜 가져? 왜? 앞에를 봐야 되나? 뭐지 이거는? 어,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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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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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그냥 숨은 건가? 왜 숨는 기능이 있는 거지 도대체? 이런 아무도 없는 아파트에 왜 숨는 기능이 있는 거지? 도대체 누구한테 숨는 거지? 아, 근데 난 이, 이, 진짜 모르겠는데 어디로 가야 돼? <laughs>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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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거 뭐야? 이, 이런 문도 있었네 지금 보니까? 어, 뭐야? 어? Closed. 뭐야, 방금 나 뭘 얻은 거야? 분위기가 바뀌었다 너. <laughs> 오빠 변했어? 일단 객관적으로 생각해보면은 저곳으로 가는 게 맞아. 옆에 피 묻었다고요 사진에? 어, 뭐야! 가볼게요. <laughs> 간다. 간다. 뭐야, 왜 화장실임? <laughs> 하나만 골라. 왼쪽 오른쪽. 오? 오? 왼? 상남자는 오른쪽? 오케이. 심금을 울렸다. 있나?
아!
왜 마이크 소리가 자꾸 멀어지나요?
아닌 것 같아. <laughs> 너무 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서워요, 여러분들. <laughs> 진짜 아닌 것 같아. 그냥 한 번만 더 도전해볼까? 우와, 여기서부터 시작이야? 대박. 하상칠 인정하기는 인정하지 않겠습니다. 왜냐하면 나 상남자 상칠이 다시 이 From the Darkness 세계로 들어왔기 때문에. Load last save. 야, 오, 쉣! 뭐지? 왜 처음부터야? 예, 저는 하남자가 맞습니다. 그냥 개발자는 이런 집에 살아. 아, 하까 하. <laughs> 아, 어떡해. 눈 딱 감고 한 번만 더 해보자. 이거 할로윈이잖아. 어, 가자. 아, 시작이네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, From the Darkness 공략 들어갑니다. 일단 들어가면은요, 열쇠가 있단 말이에요. 여기 귀신 나옵니다. 조심하세요. 귀신 나옵니다. 따다다다다다다 귀신이다. 오케이, 이 개새끼 그냥. <laughs> 니 뭐야? 앨범. 아, 잠깐, 이상해 이상해. Get out. 나가자. 아. 가자, 갈게요. 그냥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저 나갑니다. 다시 안 올게요. 아니, 문을 열어주셔야 가죠, 형님. 아니, 문을 열어주셔야 나, 나. 잠깐만요, 여러분들. <laughs> 잠깐만요. 나 진짜 너무 무서워. 오, 오, 나 지금 어떡하지 이거? 오, 우와, 우와, 오. 가볼게요. 나 간다. 나 들어가. 나 진짜 가. 가 간다. 나 진짜 가. 겁쟁이들의 쉼터 한번. 어, 뭐야? 벽이 왜 빨개? 잠깐만. 벽이 왜 빨갛니? 아, 나 진짜, 아, 지, 진짜 못하겠어. 진짜. 아, 티비 왜 저래? 티비. 아니, 어떤. 가자. 뛰어. 자, 일단 하나 완료. 오른쪽으로 들어가자. 자, 아, 가볼게요. 가봅니다. 나 가. 나 대답해줘. <laughs> 대답해줘. 나 가. 나 간다. 저기. 가, 가. 오, 오케이. 어, 뭐야? 에이, 별것도 아닌 게 그냥. 이 정도면은 이제 이 집의 미스테리가 풀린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해도 되지 않을까? 사실상 엔딩 같거든요. 어?
<laughs> 어, 이, 이, 아, 가자. 데이터 쪼가리일 뿐이야. 데이터 쪼가리야. 데이터 쪼가리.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. 오 초 세고 갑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, 고. 뭐, 뭐야, 뭐야. 아, 가자, 가자. Get out, get out. 형님! 나 여기서 살게. 아, 나 진짜 못하겠어. <laughs> 진짜 못하겠어요. 나 진짜. 아, 나 진짜 못하겠어요. 아니, 아니 뭐 근데 진짜 뭐 보여야 가죠. 아니 선생님 <laughs> 뭐가 보여야 가죠. 안 가면 안 끝나. 안 가면 안 끝난다. 안 가면 안 끝난다. 가자. 아니 뭐 가까워. 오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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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런 건 데바데.
데바데 좋아하긴 한데 이건 데바데가 아니야. 오케이, 불 켰다. 아! 아! 누가 있어 저기에. 포기. <laughs> 어, 심장 터질 것 같아 지금. 어. 뭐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신속히 나가. 아, <laughs> 아 재밌었고요. <laughs> 아니 니들이 사서 해봐. 이거 진짜 너무 무서워. 와, 이 게임 진짜 되바라졌네. 아니 이거 평가 보세요. 하지 마세요. Jump scare가 많지 않다고? 공포게임 못하는 사람들도 충분히 엔딩 볼 수 있다고? 야! 너 누구야? 나, 나도 쓰자. 초반에 많이 무서워서 못했는데 별거 없고 <laughs> 시간 정도 귀신 안 나와요. 안심해도 됨. <laughs>